자, 오늘은 좀 출근이 늦었습니다. 거의 한 열 시 사십 분, 열한 시 십오 분입니다. 동두천대학교 옆에 학생들은 꾸준히 들어가고 있고요. 네, 점심시간 시작 안 됐어요. 어, 뜨겁습니다. 따끈따끈. 그래서 또 비 오겠죠? 자, 열두 시 사십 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점심시간 정신없이 돌아갔습니다. 근데 직원한테 좀 문제가 하나 있어요. 저 역린, 여간 이 친구 동생인데 착하고 순진하고 열심히 해요. 근데 손이 너무 느려. 주방에서, 음, 손님이 몰아닥치면 어찌할 바를 몰라요. 꼭 느낌 그거 아시나요? 당나귀가 양념 못 보고 앞만 보게 하는, 보고 보게 이렇게 막 가리잖아요. 눈 가리개로. 그 느낌. 주변 상황 절대 안 보고 그냥 자기 하는 것만 합니다. 천천히. 아, 그러니까 이거 포지션을 체인지를 하든지 고민스럽습니다. 어린애라서 마음 다치지 않게 한번 물어봐야죠. 주방일이 안 맞을 것 같아, 저는. 그래서 생글생글 웃으면서 카운터, 어, 계산하는 거 맡기는 게 나을 듯해요, 포지션을. 그 여관을 차라리 주방으로 놓고, 좀 욕심이 있으니까. 이 시내버스가 여기서 내 밥 사가요. 팔백 원짜리. 오늘은 구독자님들이 오셨어요. 저 구독자님들, 가족분들, 또 여행 온 손님들 이렇게 오셔가지고 점심시간 일부러 피해서 오셔가지고요. 감사할 따름입니다. 커피 한 잔 받아가지고 집에 갑니다. 자, 오늘은 한국분들, 구독자님들이 오셔가지고 이제야 점심시간이 마무리됐어요. 밥도 먹는 둥 마는 둥 했네요.
Buổi tối ở Liver nha. Tối Trang sáu giờ đi á, tại bus là bảy giờ á. sáu giờ đi Thủ Đức rồi. Bến xe miền Đông Thủ Đức rồi.
아, 오늘 짱이 고향이 아니라 야, 짱이 어디 있어, 아들이? 당락?
Krono.
뭐?
Krono.
그럼 너?
Krono mà chỗ rủ đi before. Các có khi theo đi rồi ba bô một bô một
아, 당민 근처구나?
không ờ gần chục á.
아, 아들 보러 가요. 당민 근처에 아들이 그 외갓집인지 친척집에 있는데 오늘하고 내일하고 모레하고 휴가입니다. 삼 일이 휴가죠. 그래서 이제 일찍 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들 일로 와. 아들 일로 와. 앉아. 산이 거기 앉아. 응, 산이 거기 앉아. 바다 앉아. 앉아. 여기 앉아. 앉아, 앉아. 응. 자, 오늘은 계란이다. 산이 먼저 먹어. 먹어. 바다 나. 먹어. 배고팠어? 산이. 아유, 아빠는 카페다. 하나 더 줘? 응, 알았어. 두 개. 껍질 먹어. 하나 두 개. 아, 아이 참. 너 바닥 닦아야 되잖아. 하나 더 있다. 바닥 세 개. 냉장고 넣고. 아니, 하나 더 먹어. 깨진 거. 야, 너 웬일이냐, 이상? 음, 음, 그래. 아유, 맛있었어. 두 개나 먹어. 세 개나 먹었어, 이산이. 아유, 이뻐라, 우리 개들. 야, 개딸들. 음. 아, 이승호가 어제 받아쓰기를 했는데 공책은 안 가져오고 싹. 응?
여기.
받아쓰기 공책 가져와.
자, 구월 이십칠일 흥부는 참 차가, 착하구나. 공연을 시작했음, 시장했습니다. 우리는 궁금했습니다. 야이!
Ừ.
이게 뭐야? 목대미야 왜 바대 만됐어? 응?
Nè.
다음엔 바대매 알았어?
Nè.
삼십 점 맞아. 그지?
Ừ.
산여받아요.
Ừ.
아, 그래도요. 음, 그 흉내를 냈어요. 중요한 건 점수가 문제가 아니라 거의 다 썼잖아요.
Bốn.
궁금했습니다.
Ba bốn tám.
기다렸습니다. 이게 늘고 있다는 얘기지.
Ba hai.
자, 오후 네 시 십오 분 승호 픽업해서 또 가게 나갑니다. 오늘은 벽돌 공사 좀 마무리 해야겠죠? 음... 헬멧 써! 자, 가자! 자, 베트남은 추석이 없습니다. 뭐 날짜엔 추석이라고 중뚜 추석이라는 말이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뭐 휴일도 아니고요. 베트남 사람 느끼기에도 그냥 추석일 뿐입니다. 휴일도 아니고 학교 가고 직장 가고 그렇습니다. 당연히 귀성객도 없죠. 평범하게 그냥 지나갑니다. 역시 비가 안 오면 어, 매출은 기본적으로 평상시보다 높아요. 확 올라가는 편이죠. 오늘 점심장사도 그랬고요. 글쎄요, 저녁 장사도 한번 기대해보고 나가겠습니다. 자, 베트남 과일 셔리입니다. 셔리. 소금 찍어 먹죠. 고춧가루 넣은 소금. 자, 이게 셔리가 한국에서 옛날에 들어보셨던 아세로라입니다. 아세로라. 아세로라 껌이라고 있었죠? 롯데껌인가? 아세로라 껌. 이게 시, 음, 한국 분들이 아시는 아세로라가 요겁니다. 베트남 말로는 셔리라 그래요. 요만큼 정도면 한 천오백 원 정도 되겠네요. 간식으로 많이 먹어요. 비타민 만땅. 왜? <laughs> 즐겁게 일하고 있어요.
아, 또 이제 오후 시간 이제 다섯 시 가까워지는데 지금부터 이제 또 벽돌 쌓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쌓으면 돼요. 이건 서양 애들이 여행자들인 것 같은데 아마도 지도 보며 다니는 것 같습니다. 영리는 여기 포지션이 맞는 것 같아요. 주방은 좀 벅차. 어, 벌써 뭐 이제 다섯 시인데 이렇게 막 밀리네요, 차들이. 쌓고 있습니다.
Vậy làm gì hỏi ông ta?
자, 여기 테이블 놓을게요.
Cục đó rồi hỏi gì hỏi ngu vậy?
어, 나도, 나도. Come, when come here?
Oh, this month.
This month.
Yeah.
아, it's okay, Korea, Vietnam?
Yeah, yeah, yeah. It's okay.
반가워요. First time meeting.
Uh, yeah.
반가워요.
Uh, 반가워요.
Yeah, 미얀마 meeting. Nice to meet you.
Uh, she can speak Korean.
어, 한국말 해요? 잘해요? 어, 잘하네. 조금 해요. 아우.
제가 예전에 한국에 유학하려고 공부했어요.
한국 가요. 한국말 공부하는 게 더 나아, 베트남 말보다.
하지만 한국 대학 공부 너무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에서 왔어요.
아, 아, 아깝다. 자주 와요. 음, many, many free, free 서비스 할 테니까 자주 와요.
야,
반가워요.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네.
<laughs>
Uh, is that your son?
My son.
Oh, it's so cute.
My life video.
Oh, like.
Daily video.
It's a
Upload YouTube. Not find money, just keep YouTube channel.
Ah.
예. May Pew.
Yeah. Ah, Shin. Yeah.
신, 아, easy.
Yeah, it's easy.
신.
Uh, Susan. Susan.
수잔, 수잔.
Yeah.
English name?
Maypu.
May Pew, yeah, understand. 야. Tomorrow my video thumbnail.
Hmm?
어?
My YouTube video.
YouTube?
어.
Oh, you have YouTube. Uh, what's your YouTube channel name?
어. Channel name.
Name?
아, 베트남, 아, Korean, 베트남 쩐. 베트남 쩐.
Oh. And in Korean?
예, Korean language. 베트남 쩐.
베트남
쩐. 저녁 시간에도 꾸준합니다. 이 정도로는 계속 돌아가요.
퇴근입니다. 밤 아홉 시 가서 청소해야죠. 요즘 맨날 비 오네요, 밤에. 시원해서 좋습니다. 아, 참 오토바이 정말 많아요. 고생했다, 고생했다, 우리 아줌마. 문 닫고, 오늘.
Ủa? Kim chi một thùng lấy đi luôn hả?
어, 하나밖에 안 남았지. 어, 집사람 짱이 없으니까 정리 끝나고 듣기를 하네요.
Này nè, lấy đây nấu canh xanh ra là ăn đi.
파야, 파. 엄마, 엄마 때 뭐 가져오니까 우리 먹을 거 있나 보고 있어.
À, kêu bà cho ăn đi, ông ba mẹ tao mà không cho ăn đâu. Quá nè.